안녕하세요. 인문TV 이노나입니다. 네, 오늘은 문학쿡방 후기 방송, AS 방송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류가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류가은님은 <laughs> 제 조카인데 이 근처에 지나갈 일이 있다고 해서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네, 원래 가족끼리 하는 거죠. <laughs> 네, 오늘은 지난 4월 16일 날 방송되었던 사워크라우트, 일은 소설에 맡기고 휴가를 떠나요 중에 존 다이벡의 단편소설 사워크라우트 스프에 나오는 사워크라우트를 만들었었어요. 네.
저 그 영상 봤는데 되게 재밌게 봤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그때 어떻게 만들었는지 까먹어가지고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이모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우선 양배추를 채를 썰어요. 당근도 채를 썰어요. 그리고 저는 여기 양파도 넣었어요. 양파도 채를 썰어서 적당량의 소금을 버물버물버물 해가지고 통에 넣었습니다.
음,
이렇게 통에 넣어서 열흘간 실온에, 그늘진 실온에 열흘간 보관했다가 지금은 제가 이렇게 냉장고에 넣었었거든요. 네, 원래는 한 요만큼까지 썼는데 이게 발효가 되면서 이렇게 조금 많이 내려갔어요.
음.
네.
그러면 이게 약간 한국의 김치 같은 그런 발효 식품인 거네요?
네, 저염 발효 식품인데 제가 사실은 며칠 전에 이걸 먹으면 죽는지 안 죽는지, <laughs> 예, 사실 먹어봤거든요.
음,
약간 짭짤한, 약간 새콤하면서 짭짤한 양배추 맛이었어요.
어떠셨어요? 아, 새콤해요?
네, 예, 네, 예.
식초가 안 들어갔는데도요?
발효가 됐으니까 아무래도, 예, 예, 신기하더라고요.
음, 신기하다.
네. 그리고 이걸 나중에 이제 우리 류가은님께서 시식을 하시겠는데 이게 본토의 그 사워크라우트 제가 제대로 만들었는지 모르잖아요.
<laughs>
그래서 네, 제가 <laughs> 사워크라우트를 공수해 왔습니다. 같이 이제 비교해서 시식해보는 시간 기대되시죠?
네, 아주 기대됩니다.
네,
아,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죽진 않아요. 네. 그리고 이제 독일에서는 사워크라우트를 식사에 이제 우리나라 김치처럼 계속 곁들여서 먹는 거긴 하지만 특히 이제 학센하고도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학센을 또 만들었다기보다 만들어진 걸 샀어요. <laughs> 네. 예, 그래서 나중에 다 같이 플레이팅해서 먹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출발해볼까요?
출발!
사워크라우트와 학센의 플레이팅을 이제 해보았습니다. 네. 이쪽은 공수해온 예, 시판용, 네, 그 사워크라우트고, 이쪽은 제가 직접 만든 사워크라우트.
식판용? 네. 직접 만든?
기대되시죠?
네.
무섭습니까?
먹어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볼까요?
근데 제가 사워크라우트도 먹어본 적이 없고, 그리고 학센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네. 네. 학센은 그냥 우리나라 족발하고 비슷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냄새가 족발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사워크라우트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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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워크라우트.
예, 이게 주인공이군요.
예, 육식파이다 보니 이제 고기에 먼저 손이 가는.
<laughs> 아, 새큼하네요, 냄새는.
먹을만 하죠?
생각보다 많이 짠데요?
이걸 한번 먹어볼까요?
짜고 새콤하고.
오,
어때요?
안 짜요. <laughs> 시판용 사워크라우트. 근데 약간 비슷하게 짠 것 같은데?
음, 음.
맛이 좀 다르다.
얘도 조금 짠데, 그러니까 뭐 반찬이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그냥 그 정도의 짬?
근데 이게 조금 더 새콤하지 않나요?
근데 새콤한 거는 이게 더 새콤, 발효가 더 잘 된 건지.
어느 게 정답인지는 모르겠지만 시판용을 아무래도 이제 정답으로 놓고 본다면 제가 만든 게 조금 더 새콤하고, 이거는 뭐랄까 진짜 피클을 생각했었는데 피클류가 아니에요.
음, 음. 피클보다는 확실히 약간 진짜 김치에 가깝게 그냥 반찬처럼 먹을 수 있는 그런
진짜. 조금 짜지만 담백한.
맛으로 먹는 건가 봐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학센과 함께 곁들여서 한번 먹어볼게요.
네.
네.
짠.
너무 큰 거 먹으면 좀 그러니까
와.
다 크다.
일단 얘를 와우.
와우.
한 번만 떼줘.
됐어.
얹어서.
맛있다. <laughs> 본심이 나와버렸어.
음.
진짜 고기하고 곁들여서 먹으니까 맛있어요.
음. 음.
네. 이게 한참 씹고 있을 테니까 나중에 편집해주세요. <laughs> 맛있다.
음. 아니, 근데 진짜 족발 같네?
음?
뭔가 족발 같아.
족발?
음.
족발. 진짜 족발 같아요.
음. 근데 이렇게 같이 곁들여서 먹으니까 또 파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전혀 어색함이 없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모가 잘 만들었다는,
음,
응? 그렇다고 해줘.
인정하기 싫지만 약간 그런 느낌?
그렇다고 해줘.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다면 시판용도 한번 먹어볼까요?
네.
여전히 크다.
음, 보존을 해야.
작은 거?
왜? 왜요?
아니, 아니, 아니. 잘못 썰었구나, 이모가.
음. 음, 같이 먹으니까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데? 진짜로?
이건 조금, 시판용은 조금 더 발효가 돼서 약간 이렇게 양배추 자체가 질감이 조금 없지만 맛은 더 이렇게 뭔가 깔끔한 느낌인 것 같고, 제 거는 이제 아직 발효가 덜 돼서 그러지만 양배추 식감이 좀 살아있어서 사각사각 씹히는 맛은 있지만 좀 더 새콤하고.
음. 근데 저는 약간 피클에 익숙해져서 그런지 몰라도 이 새콤한 이모가 만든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식초는 안 들어갔습니다.
음.
네.
네, 오늘 방송도 재미있으셨기를 바라면서 다음에는 더욱 재밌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저희에게 힘이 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